8일 연일은 1919년 4월 8일 음력 4월 온산, 서생, 장안, 고성, 웅촌, 청량, 일산읍 지역에 장군들이 모이는 남창 장날로 결정하고 이에 주동자는 이쾌덕, 이용락, 이수락, 이희계 등 4명이 결의하고 거사가 성공하기를 다짐했다. 6. 태극기 제작. 일용락 안방에서 검은 포장을 치고 태극기를 제작하고 있는 도중에 웅촌 이일락이 찾아와 거사 가담할 뜻을 밝혔으므로 같이 하게 되었다. 7. 거사일은 4월 8일 새벽 5사람은 남창 장터로 나와 은밀히 제작해온 태극기를 나눠주고 나무전을 시장으로 뛰쳐나가 태극기를 높이 쳐들고 대한독립만세를 목청이 터져라 외쳤다. 장터에 나왔던 군중들도 일제히 대한독립만세를 외쳤다. 이때 거사의 소식을 들은 일본 경찰과 수비대는 황급히 나무전으로 몰려나와 공포탄을 쏘면서 선두에 선 주동인사들을 구둣발과 총칼로 제압하고.
자, 지금 이 통로가 1919년 4월 8일 날 바로 이 장소가 우리 12분의 애국지사들을 중심으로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자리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서 계시는 오른쪽 쪽 앞쪽 지점이 우리 포목점인데요. 포목점 앞에서 우리 12분의 애국지사들이 우리 남창시장을 찾은 모든 분들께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그 현장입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의용소방대 분들은 옆으로 조금만 좀 빠져주시고 이런 역사적인 자리에서 우리 내빈 여러분들 앞으로 조금만 더 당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사진도 좀 찍고 해야 되니까. 자, 이런 역사적인 자리에서 우리 모두 한마음으로 대한독립 만세를 한번 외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는 우리 오늘 행사장을 찾아주신 송철호 우리 울산광역시장님께 마이크를 잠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를 선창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 장소에서 한 번만 외치기 좀 아쉬운데 이번에 우리 뒤에 계신 이선호 울주군수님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자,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모시겠습니다. 오늘 우리 4.8 독립만세운동 재현행사 준비해준 남울조 청년회에서 이재현 회장님 만세 남창 한번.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네, 고맙습니다. 천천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통고문. 대개 나라의 존망과 안위는 그 백성들의 어질고 어리석음에 가장 관계가 크다. 그러므로 문천상이 정기라 하는 노래를 지어 중국 국민의 의기를 배양하고 유신의 의로운 소리를 높여 애강남이라 부를 지었으니 백성들의 의성이 나라의 명맥을 유지하고 국혼을 통전하는데 그 얼마나 위대하며 숭고한 것이었던가. 아, 외적의 을사협약은 3천만의 가슴 속에 의로운 피가 들끓게 하는데 또다시 경술국변이 있어 앞에 오달 참은 지 10년에 애국지사들의 독립운동이 의결하여 이미 발표된 독립선언문을 여러분께 한자 보아주옵소서. 의로서
선열들의 거룩한 희생이 이결을 구했다. 극악무도한 외놈을 규탄하자. 말과 글, 성까지 빼앗아간 외놈.
자, 우리 꽉비 전에 여기 시장 입구인데요. 우리 시장 입구에서 또 오늘 남창장을 맞이해서 많은 지역민들 함께 와주셨는데 우리 이분들 앞에서 대한독립 만세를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동교 우리 보훈지청장님 어디 계신가요? 우리 보훈지청장님, 네, 마이크 한번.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네, 고맙습니다. 다음 우리 선양회장님 앞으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우리 선양회장님 항상 우리 지역 위해서 고생 많이 해주시고, 네.
자, 끝으로 한 분만 더 모시겠습니다. 우리 지역 주민 여러분들도 많이 계신데 우리 1919년 4월 8일을 상기하시면서 대한독립 만세 외칠 때 지역 주민 여러분들도 함께 한번 외쳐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우리 유족 대표분 한번 한번 모시겠습니다. 우리 오늘 참석하신 분들 중에 가장 소중하시거든요.
1년 4월 8일 남창장날을 기하여 오양부터 평양, 광주, 서산, 공주, 고성, 전남 등의 인근 고을 장군들이 합세한 만세의 함성은 산천을 진동하였습니다. 터졌구나 터졌구나 조선 독립성. 10년을 참고 참아 이제 터졌네. 삼천리 금수강산 3천만 민족. 살아구나 살아구나 이 한 소리에 대한독립만세. 터졌구나 터졌구나 조선 독립성. 10년을 참고 참아 이제 터졌네. 삼천리 금수강산 3천만 민족. 살아구나 살아구나 이 한 소리에
자, 우리 이동하시면서 다 같이 힘차게 한번 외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남창 기미 3.1운동 개요. 1. 웅촌면 석천의 이재락이 한양 고종 황제의 인산에 참곡하던 차에 기미 3.1 독립만세운동을 직접 보고 큰 충격을 받았던 바. 2. 덕신 이수일이 고종 황제의 장례 소식을 듣기 위해 일가인 이재락의 석천집을 찾아갔다가 뜻밖의 서울에서 일어난 기미 3.1 독립만세 이야기를 듣고 숨겨온 독립선언서를 보게 되었다. 3. 1919년 3월 4일 이수일이 문중 원로들에게 전말을 보고했던 바, 문중 어른들은 충숙공이 쓰시마를 통제했던 일과 임진왜란의 의병 활동을 상기하며 국권 회복을 위해 거사할 것을 격려하게 되었다. 4. 추위에 불타던 이들은 어른들의 격려로 크게 봉기하기로 결의하고 8명의 이름으로 통고문을 작성, 문중 젊은이들을 통해 알리고 많은 사람이 참여하기를 원했다. 거사일은 1919년 4월 8일, 음력 3월 8일, 운, 온성, 서성, 정안, 용인, 웅촌, 신양, 일선을 지역에 이분들을 높인 남창 전말을 결정하고 이에 이용락은 이희계, 이동락, 이수락, 이희계 등 4명이 결의하고 거사가 성공하기를 다짐했다. 6. 태극기 제작. 일용락 안방에서 검은 포장을 치고 태극기를 제작하고 있는 도중에 웅촌 이일락이 찾아와 거사 가담할 뜻을 밝혔으므로 같이 하게 되었다. 7. 거사일은 4월 8일 새벽 다섯 사람은 남창 장터로 나와 은밀히 제작해온 태극기를 나누어주고 나무전을 시작으로 뛰쳐나가 태극기를 높이 쳐들고 대한독립만세를 목청이 터져라 외쳤다. 장터에 나왔던 군중들도 일제히 대한독립만세를 외쳤다. 이때 거사의 소식을 들은 일본 경찰과 수비대는 황급히 나무전으로 몰려나와 고포탄을 쏘면서 선두에 선 주동인사들을 구둣발과 총칼로 제압하고 잡아갔다. 이일락, 이희계, 이쾌덕, 이수락 등 4명의 두사는 체포되고 일용락은 소란 중에 간신히 몸을 피하였다. 위급한 상황에서 일용락은 건너편의 윤두찬의 포목상으로 달려들어가 광복 넉자에 대한독립 만세라 크게 써서 긴 장대에 매달아 들고 다시 장터로 뛰어나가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니 일본 고기룡이 달려와서 깃발을 받아들고 앞장서 지휘하고 이수필, 안병철, 김우상, 우동진 등이 합세했다.
일경이 다시 달려와 앞장섰던 고기룡을 짓밟고 포박 연행하고 총검을 휘두르면서 난사하자 뒤따르며 만세를 외치던 군중들도 일경의 위세에 밀려 조용해지며 흩어지고 말았다. 8. 이날 몸을 숨겼던 일용락은 온산면 목도장날에 다시 의거할 것을 꾀하다가 그날 밤 11시에 체포되었다. 9. 체포된 일용락을 당시 면장 김용표와 전면장 배성홍의 주선으로 여관에서 일본 순사 한 명과 동숙해 하고 그 익일날 순사부장 춘목이란 자의 고문 취조 중 분도로 어깨를 크게 치고 위압했으나 의지를 굽히지 않았다. 1인 춘목은 순사 이영락에게 결박하여 압송하라고 명령했으나 이영락은 오늘 순사직을 파면당하더라도 그 사람들은 족친이라 결박을 못하겠소 하니 춘목은 진주 사람 박순사를 시켜 울산경찰서로 압송했다. 10. 이들 중 우동진은 요행이 몸을 숨겨 옥고를 면했다.
자, 이제 시강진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우리 남창 옹기종기 시장 안에 마련되어 있는 우리 기념식장으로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행진을 함께해 주셨던 노인 여러분들과 참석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간 행진 이후에 우리 기념식장에 함께 참석해 주셨는데요. 잠시 후에 이곳에서 기념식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참석해 주신 노인 여러분들과 참석자 여러분께서는 마련된 좌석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우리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서도 빛나는 자리 함께해 주셨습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잠시 후에 여러분들과 함께 기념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서는 원활한 기념식 진행을 위해서 여러분께서 소지하고 계시는 휴대전화를 진동이나 무음으로 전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103주년 3.1운동 기념 및 제16회 남창기미 4.8 독립만세운동 재현행사 기념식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 번 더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기념식 진행을 맡은 UBC 울산방송 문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이 행사는 3.1운동 103주년을 맞아서 일제 불의에 항거해 나라를 지키신 우리 지역의 12분의 애국지사들의 희생정신에 감사하고 그 넋을 위로하며 더불어 우리의 귀중한 역사를 되새기기 위해 마련이 됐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날 제가 또 진행자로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을 굉장히 뜻깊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특히 사회적으로 여러 힘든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유족 여러분들과 내빈 여러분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시고 계신 모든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 남울주 청년회의소 모든 회원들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남창 4.8 독립만세운동은 매해 3.1운동 기념비에서 분향행사를 시작으로 기념식과 연극 재현 공연, 그리고 남창 주요도로에서 행해지는 거리 행진을 통해서 독립운동가들의 숭고한 정신을 되새기고 그 정신을 기리기 위해 다양한 행사를 진행해 왔었는데요. 최근에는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전체적인 행사를 축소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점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신 오늘 기념식 이후에는 무대에서 3.1운동에 관한 다양한 영상물 상영과 함께 시장을 찾아주신 분들께 새올 원자력본부에서 후원해주신 간식과 태극기 마스크, 태극기 수기, 독립선언문 전문 낭비 캠페인과 여러분 오른쪽에 위치한 옹기종기 시장 역사관에서 3.1운동에 관한 사진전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전에 이 지역 학교를 방문을 해서 학생들에게 남창 4.8 독립만세 운동의 의미와 12분의 애국지사들의 희생정신에 감사하고 그 넋을 위로하는 사전 캠페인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또 오늘 행사는 지금 현재 남울주 청년회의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실시간 방송이 되고 있다는 점 먼저 알려드리고요. 추후에도 오늘 행사 영상을 업로드해서 이 지역 학생들이 교내에서 시청하고 또 전국에 있는 모든 JC 회원들이 남창 4.8 독립만세 운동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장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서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의 민족 정체성 확립과 올바른 역사관 정립을 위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103주년 3.1운동 기념일 제16회 남창 4.8 독립만세운동 재현행사 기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행사에 참석해주신 유족과 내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유족분들 소개해드립니다. 이종락님의 후손 이종사님 참석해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수필님의 후손 이태봉님 참석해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유족회 대표님을 비롯한 광복회 관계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광복회 울산광역시 지부 이경민 지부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광복회 울산광역시 남구, 동구, 북구연합 유한열 지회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광복회 울산광역시 중구 울주군 연합 김성호 지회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울산의 미래를 여는 9개의 성장다리로 시민 모두가 행복한 울산을 만들고 계신 송철호 울산광역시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23만 울주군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희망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이성호 울주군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한 울주, 신뢰받는 의회를 만들어가시는 양정태 울주군 의회 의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거라고 잘 도봤네.
네. 살아있어, 살아있어. 어제 왜 아무것도 안 해? 올리는데. 올려놨다고?